미국 정부는 지난 일월과 이달 삼 일 발표한 미국 우선 통상정책을 통해 특별시장 상황 피엠에스 적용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High-paying job. We're gonna be making aluminum. We'll be announcing pharmaceuticals at some point because countries far worse. I mean, some countries still a when the rest of the world starts to treat America.
피엠에스는 미국 상무부가 반덤핑 조사에 활용하는 조사 기법입니다. 수입국의 원재료 가격이 왜곡됐다고 판단될 경우 정상 가격을 재산정해 추가 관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. 미국은 국내법상 피엠에스 개념을 명문화한 유일한 국가이기도 합니다. 대미 수출기업 입장에서는 수출 장벽이 늘어난 셈입니다. 산업통상자원부는 십오 일 국내 수출기업 대상으로 피엠에스 제도의 개념과 대응 방안을 설명했습니다. 기업 입장에서 생소할 수 있는 조사 방식과 유의사항, 실제 대응 사례도 함께 소개됐습니다.
원가를 부인할 수 있는 규정이기 때문에 덤핑률이 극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이와 같은 원가 기반 피엠에스가 미국에서 규정화되어 있고 향후 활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을 다시 한번 잘 인식하셔서.
산업부는 최근 피엠에스 적용 사례가 실제로 늘고 있다며 정부와 기업이 함께 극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다음 달에도 미국 통상제도와 관련한 추가 설명회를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